법정, 마음의 온도. 가치 있는 삶을 위한 법정스님의 맑고 큰 참지혜. 김옥림 지음. 미래북 출판. 말이 많으면 쓸말이 별로 없다는 것이 우리들의 경험이다. 하루하루 나 자신의 입에서 토해지는 말을 홀로 있는 시간에 달아보면 대부분 하잘것없는 소음이다. 법정. 침묵의 힘. 말이 많으면 쓸말은 상대적으로 적은 법이다. 춘추 전국시대의 학자이자 사상가인 묵자가 한 말로 불필요한 말을 경계해야 함을 뜻한다. 어느 날 자금이라는 사람이 묵자를 찾아와 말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하자 묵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대가 간청하니 예를 들어보겠소. 파리와 모기는 하루 종일 소리를 내죠. 그런데 그 소리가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던가요? 그들이 내는 소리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사람들을 괴롭게 할 뿐이죠. 반대로 수탉은 아무 때나 울지 않죠. 수탉은 날이 밝기 시작할 때 우는데 이 소리를 듣고 사람들은 잠에서 깨 하루 일과를 시작하죠. 묵자의 말을 들은 자금은 자신의 무릎을 치며 흔쾌히 돌아갔다. 묵자의 말의 요지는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뜻이다. 말이 많다 보면 쓸 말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불필요한 말 또한 많다. 그렇다. 이를 각별히 유념해서 말을 해야 실수가 없는 법이다. 침묵은 금이라는 말은 불필요한 말을 삼가고 필요한 말만 하라는 뜻이다. 이런 사람은 그 누구도 함부로 여기지 못한다. 진정한 친구란 두 개의 육체에 깃들인 하나의 영혼이란 말이 있다. 그런 친구 사이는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을지라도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지척에 살면서도 일체감을 함께 누릴 수 없다면 그건 진정한 친구일 수 없다. 법정. 진정한 친구.
소울메이트라는 말이 있다. 이는 영혼이 통하는 마음의 벗이라는 뜻이다. 영혼이 통한다는 것은 둘의 마음이 하나인 것처럼 교감이 이루어지는 걸 말한다. 그래서 이런 친구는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 함께 의지하고 힘이 되어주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이런 친구의 예로는 조선시대의 백사 이항복과 한음 이덕형, 이순신과 유성룡을 들 수 있다. 이항복과 이덕형은 이항복이 다섯 살이 더 많음에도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였으며 깊은 우정을 다졌다. 이순신과 유성룡 또한 마찬가지다. 유성룡은 이순신보다 나이가 많았음에도 그를 벗의 예로 대하며 어려울 때 큰 힘이 되어주었고, 이순신은 그런 유성룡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음으로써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끌었다. 익자사무라는 말이 있다. 사귀어 자기에게 이로운 세 가지 부류의 친구로서 정직한 친구, 신의가 있는 친구, 지식이 있는 친구를 말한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익자사무가 될 수 있고 상대 또한 자신에게 익자사무가 될 수 있다면 이런 친구야말로 진정한 친구가 아닐까 한다. 진정한 친구란 마음이 통하여 마치 서로를 하나인 것처럼 아끼고 위해주는 친구를 말한다. 무엇이든지 차지하고 채우려고만 하면 사람은 거칠어지고 무디어진다. 맑은 바람이 지나갈 여백이 없기 때문이다. 법정. 마음의 여백. 무엇이든 차지하고 채워서 손에 쥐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다. 첫째, 지나치게 탐욕적이고 자기중심적이다. 그러다 보니 타인에 대한 배려의식이 부족하다. 둘째, 자리나 물건, 물질에 대한 집착이 강해 한번 차지하거나 손에 들어간 것은 좀처럼 내려놓거나 끄집어내지 않는다. 셋째, 무엇이든 차지하고 채우려다 보니 마음의 여유가 없다. 그러다 보니 말과 행동이 거칠고 양보심이 없다.
그렇다. 무엇이든 차지하고 채우려는 생각은 마음의 여유를 가로막고 오직 차지하고 채우려는 데에만 안간힘을 쓴다. 이런 삶의 습관이나 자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차지하고 채우려는 욕망을 내려놓아야 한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그로 인해 불행을 자초할 수 있다. 이에 대해 네덜란드 철학자인 스피노자는 이렇게 말했다. 모든 불행과 정신적 고뇌의 원인은 정신이 물질에 대한 애착과 결부되어 있고 불가능한 것을 가지고자 하기 때문이다. 무엇이든 차지하고 채우려고 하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한다. 그래야 삶을 여유롭게 즐겁게 살아가게 된다. 누가 됐건 한 생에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하루하루는 그 빛으로 인해 새 날을 이룬다. 법정. 세상의 빛이 되는 삶. 사람은 누구나 세상의 빛이 되길 바란다. 그러나 한 생애가 빛처럼 되기 위해서는 간절한 염원만으로는 안 된다. 그 염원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런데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은 쉽지 않다. 그것은 때론 많은 인내를 필요로 하고 끊임없는 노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벨기에 출생의 영국 영화배우 오드리 헵번. 그녀는 깜찍하고 귀여운 미모로 영화 티파니에서 아침을을 통해 유명해졌으며 로마의 휴일에서의 열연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영화연구소가 선정한 지난 백 년 동안 가장 위대한 인물 백 명의 스타, 여성 배우 목록에서 삼 위에 올랐다. 그녀의 삶이 아름답고 고귀한 것은 그녀가 영화배우로서 이룬 업적이 아니다. 그녀는 유니세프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 등지에서 헌신적으로 자신의 후반부 인생을 보냈다. 더구나 암에 걸린 상황에서도 그녀는 헌신을 멈추지 않았고 자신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자신의 인생에 헌신함으로써 깊은 감동을 주었다.
오드리 헵번이 세상의 빛으로 남았듯이 우리는 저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은 물론 타인과 세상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겠다. 세상의 빛으로 살고 세상의 빛으로 남는다는 것은 참 값진 인생이다. 우리는 저마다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밖에서 오는 행복도 있겠지만 안에서 향기처럼 꽃향기처럼 피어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다. 법정. 내 안에서 피어나는 행복. 행복은 누가 주기도 하지만 자기 스스로 만들 때 더 오래가고 가치가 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남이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길 바란다. 그러다 보니 남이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못 견뎌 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행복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스스로 행복을 만드는 사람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다. 첫째, 누군가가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길 바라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에게 의지하려는 마음이 적다. 둘째, 자신의 것을 나누는 일에 인색함이 없다. 누군가에게 베품으로써 자신을 행복하게 만든다. 셋째, 공짜를 바라거나 불로소득을 바라지 않는다. 자신의 수고만이 자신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만든다고 믿는다. 이렇듯 행복은 자신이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이에 대해 고대 그리스 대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다. 행복한가? 그렇지 못한가? 행복은 결국 우리들 자신에게 달려있다. 옳은 말이다. 자신의 행복을 남에게서 구하지 마라. 행복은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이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자신이 행복을 만들되 자신의 안에서 행복이 꽃처럼 피어나게 하라.
참다운 삶이란 무엇인가? 욕구를 충족시키는 생활이 아니라 의미를 채우는 삶이어야 한다. 의미를 채우지 않으면 삶은 빈 껍질이다. 법정. 참다운 삶. 대개의 사람들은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에 급급하다. 욕구는 자연적인 것이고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참 행복을 느끼며 삶을 가치 있게 살기 위해서는 욕구를 갖고 살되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해야 한다. 의미 있는 삶은 인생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주체이기 때문이다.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을 통해 그에 맞게 살아가면 된다. 가령 음악을 잘한다면 자신의 재능을 기부함으로써 자신의 재능을 살림은 물론 타인들에게 기쁨을 주게 된다. 또한 글쓰기에 재능이 있다면 글쓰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깨우침을 줌으로써 삶의 이정표가 된다. 그리고 가난한 이웃과 사회를 위해 봉사함으로써 행복을 얻게 되고 행복을 전함으로써 따뜻한 이웃과 사회가 되는데 기여하면 된다. 의미 있는 삶은 크고 높고 우뚝한 것이 아니다. 소박하고 작은 일일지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기쁨을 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 지금 한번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라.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그리고 자신의 형편에 맞게 그것을 행하라. 삶에 곤란이 없으면 자만심이 넘치게 된다. 잘난 체하고 남의 어려운 사정을 모르게 된다. 마음이 사치해지는 것이다. 법정. 곤란의 힘. 곤란한 일을 겪게 되면 당황하게 되고 난처하게 된다. 그래서 때론 어쩔 줄 몰라 하게 됨으로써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 그런데 사람에 따라 곤란함에 대처하는 자세는 각기 다르다. 그것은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 위기에 대처하는 능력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법정스님은 곤란이 없으면 자만심이 넘치게 되고 남의 사정을 모르고 사치해진다고 했다. 이는 매우 적확한 지적이라고 할 수 있다. 곤란을 겪고 자신의 부족함이나 못난 점을 사무치게 느끼게 되면 자신에 대해 뒤돌아보게 된다. 나는 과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면 한없이 부끄러워지고 작아지게 된다. 그래서 자만에 찼던 사람은 자만을 내려놓게 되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우쭐거리며 자기만이 전부라고 하며 교만했던 사람은 교만을 내려놓게 되는 계기를 맞게 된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곤란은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깨우침의 교훈이라고 할 수 있다. 곤란함을 겪게 되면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 그런 사람만이 더 나은 삶을 향해 발전할 수 있다. 곤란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치게 하는 삶의 선생이다. 곤란을 겪게 될 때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라. 오디오북 보물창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